혹시 무릎 때문에 어휴, 고생하고 계신가요? 큰맘 먹고 수술까지 받았는데 아, 왜 통증은 그대로인지 병원만 다니는 게 꼭 능사는 아닌 것 같고. 그쵸? 근데 혼자서는 뭘 어떻게 해야 할지 좀 막막하실 수 있어요. 오늘 저희는 여러분이 보내주신 무릎 건강 관련 자료들, 이걸 좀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 통증 뒤에 숨겨진 진짜 원인, 그리고 어쩌면 좀 의외의 해결책을 찾아볼 건데요. 단순히 뭐 관절이 닳았다 이런 이야기 말고요. 우리 몸의 근육, 여기에 한번 집중해 보려고요. 이번 시간 목표는 실제 사례들을 통해서요. 왜 이 근력 강화가 생각보다 훨씬 중요한지, 그리고 이걸 어떻게 실천해야 하는지 이걸 좀 명확하게 이해하는 겁니다. 아마 듣고 나시면 무릎 통증에 대한 생각이 좀 바뀔 수도 있어요. 어, 그런 정보들을 발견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먼저 육십팔 세 조명숙님 이야기부터 좀 살펴볼게요. 와, 이분 한때 에베레스트 베이스 캠프까지 오르셨대요. 엄청 건강하셨던 거죠. 근데 지금은 무릎 통증 때문에 아예 앉는 것조차 너무 힘들어 하신다고. 특히 손주들을 돌봐야 하는데 계단 오르내리는 게 와, 거의 공포 수준이라고 하셨죠. 반월상 연골 파열로 수술을, 그것도 이미 두 번이나 받으셨는데도 통증이 안 사라지니까 아, 얼마나 속상하셨겠어요. 다른 사람들은 괜찮아졌다는데 왜 나만 계속 아픈 걸까? 이 질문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다고 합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조명숙님 상태를 저희가 정확히 보려고 엑스레이부터 뭐 골밀도, 뼈 스캔까지 어, 검사를 다양하게 했어요. 근데 결과가 좀 놀라웠어요. 수술 자체는 음, 아주 성공적이었거든요. 엑스레이로 봐도 관절 간격 괜찮고 뼈 스캔에서도 뭐 염증 소견 같은 거 없이 아주 깨끗했습니다. 그러니까 수술 부위는 정말 아무 문제가 없었던 거죠.
아, 그래요. 그렇다면 그 지긋지긋한 통증은 도대체 어디서 온 걸까요? 아니, 수술이 잘 됐다는데도 계속 아프다는 게, 음, 듣는 입장에서는 좀 이해하기 어려울 수도 있겠는데요. 정말 다른 문제는 전혀 없었던 건가요?
바로 그게 핵심입니다. 통증의 진짜 원인이 그 수술 부위가 아니었어요. 그게 아니고 눈에 띄게 약해져 버린 다리 근육, 이게 문제였습니다. 수술하고 나서 아프고 불편하니까 아무래도 덜 움직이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근육이 확 위축된 거죠. 실제로 저희가 근력 검사를 해보니까 조명숙님 다리 근력이 같은 연령대 평균에 허허 한참 못 미쳤어요. 이런 경우에는 사실 아무리 소염 진통제를 먹어도 효과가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 통증의 근본 원인이 염증이 아니라 그 근육 약화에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상 근력을 키우는 것만이 유일한 해결책이다. 뭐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아, 듣고 보니 정말 중요한 지적이네요.
와, 관절 수술이 아무리 완벽하게 성공했어도 그 관절을 딱 둘러싸고 지지해주는 근육이 제 역할을 못하면 결국 통증에서 벗어날 수 없다 이 말씀이시군요. 그렇죠. 마치 집 기둥이 튼튼해야 지붕이 안 무너지는 것처럼.
정확합니다. 조명숙 님도 원인이 근육에 있다는 걸 아시고는 오히려 약간 희망을 찾으셨다고 하더라고요. 아, 이게 고장난 게 아니라 그냥 약해진 거구나. 그럼 다시 강하게 만들면 되겠다. 이런 생각에 힘을 얻으셨대요. 네, 맞아요. 우리가 그냥 서고, 걷고, 계단 오르고 이런 모든 일상적인 움직임 있잖아요. 이게 다 무릎 주변 근육들이 아주 복합적으로 서로 도와가면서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허벅지 앞쪽에서 무릎 쫙 펴주고 충격 흡수하는 대퇴사두근, 또 허벅지 뒤쪽에서 무릎 구부리고 안정성 돕는 슬굴곡근, 흔히 햄스트링이라고 하죠. 그리고 엉덩이 쪽에서 다리 들어올리고 몸 중심 잡아주는 고관절 굴곡근하고 둔근, 그러니까 엉덩이 근육, 그리고 종아리 근육들까지. 발목 움직임과 관련해서요. 이 모든 근육들이 자기 역할을 잘하면서 균형을 딱 이룰 때 무릎에 비로소 안정적으로 기능할 수 있는 겁니다.
특히 그 허벅지 앞쪽, 방금 말씀하신 대퇴사두근, 이게 약해지면 무릎에 가해지는 충격을 제대로 흡수를 못해서 불안정해지고 그럼 바로 통증이 생기기 쉽다고 하죠. 실제로 무릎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 중에 보면 상대적으로 좀 마른 체형, 특히 여성분들이 많잖아요. 이런 경우엔 뭐 특별한 구조적인 문제 없이 그냥 순수하게 근육 부족만으로도 통증이 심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근육만 제대로 딱 키워줘도 정말 드라마틱하게 좋아지는 경우가 많다고 하니까 아, 이 근육의 중요성은 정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 사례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퇴행성 관절염 사 기, 그러니까 가장 심한 단계 진단을 받으신 문복래님 이야기인데요. 왼쪽 무릎 연골이 아예 그냥 완전히 닳아 없어진 상태라고 해요. 매일 맞는 주사, 그리고 진통제 없이는 뭐 잠시도 견디기 힘들고 통증 점수는 십 점 만점에 구 점. 와, 거의 최고 수준이죠.
네, 엄청 심하신 거죠?
특히 계단 내려가는 걸 가장 고통스러워하시고 예전에 즐겨 신던 낡은 등산화를 보물처럼 간직하고 계시대요. 언젠가 다시 산을 오를 날을 정말 간절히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네. 퇴행성 관절염이라는 게 말 그대로 관절에 염증이 생기면서 시작돼요. 이 염증이 연골을 막 갉아먹고 손상된 연골 조각들이 관절 안을 돌아다니면서 통증을 일으키죠. 이게 심해지면 연골 밑에 있는 뼈까지 변형이 오고요. 결국에는 뼈랑 뼈가 직접 맞닿게 되면서 어휴, 극심한 통증, 붓기, 운동 제한 이런 걸로 이어집니다.
문복래님처럼 연골이 완전히 없어진 사기에는 보통 음, 손상된 관절을 인공구조물로 바꾸는 인공관절 치환술, 이걸 권하게 되죠.
근데 문복래님은 아직 칠십도 안 됐는데 벌써 수술을 이러면서 좀 망설이셨어요. 아무래도 인공관절에도 수명이 있으니까 한번 수술하면 나중에 또 재수술해야 할 수도 있다. 이런 걱정 때문에 그러셨던 것 같아요. 언제 수술하는 게 좋을지 그 시기에 대한 고민이 깊으셨죠.
네, 그렇죠. 인공관절 수명 때문에 가능하면 수술을 좀 늦추고 싶어 하시는 마음 충분히 이해됩니다. 뭐 활동량 많은 젊은 나이에 하면 마모가 더 빠를 수 있다 이런 우려도 일리가 있고요. 근데 여기서 한번 질문을 던져봐야 돼요. 무조건 늦추는 게 최선일까 하는 거죠. 만약에 수술을 너무 미루다가 관절이 완전히 굳어버린다거나 구축이라고 하죠. 다리가 막 심하게 휘는 변형이 온다거나 아니면 움직일 수 있는 범위가 극도로 제한된 상태에서 수술을 받으면요. 그러면 사실 인공관절 수술을 해도 결과가 그렇게 만족스럽지 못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관절 기능이 완전히 망가지기 전에 딱 적절한 시점에 수술하는 게 장기적으로 봤을 땐 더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타이밍이 중요하네요.
네. 그렇게 하고 또 사기 진단받았다고 해서 무조건 당장 수술해야 한다, 이건 또 아닙니다. 문복래님 같은 경우에 몇 가지 좀 긍정적인 요소들이 있었어요. 우선 골밀도 검사 결과가 와, 깜짝 놀랄 정도로 좋았어요. 거의 이십 대 수준.
네. 사기 관절염이신데 골밀도가요.
네. 뼈 자체는 아주 튼튼하다는 뜻이죠. 그리고 통증은 심하시지만 그래도 집 주변 걷는 정도. 최소한의 일상생활은 가능하셨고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근력 강화 운동 같은 비수술적 치료를 제대로 한 번도 시도를 안 해보셨어요. 그리고 또 본인 스스로 아직 수술에 대한 마음의 준비가 좀 덜 된 상태셨고요. 이런 상황이라면 섣불리 수술을 결정하기보다는 먼저 한 육 개월 정도 집중적으로 근력 운동 포함해서 보존적 치료를 해보고 경과를 지켜보는 게 합리적인 선택이죠. 여기서도 핵심은 역시 근육입니다. 근육이 튼튼하게 받쳐주면요. 설령 사기 관절염이라도 통증 줄이고 기능을 유지하면서 버틸 힘을 얻을 수 있어요. 그리고 나중에 혹시 수술을 하더라도 회복이 훨씬 빠르고 결과도 더 좋습니다.
와, 정말 일리가 있네요. 사기라고 무조건 수술이 아니라 일단 근육 상태를 보고 운동을 먼저 시도해 볼 수 있다는 거군요. 이번엔 조금 다른 경우를 한번 살펴보죠. 육십 대 초반의 대학 교수님이신 이찬수님입니다. 몇 달 전부터 갑자기 무릎이 아프기 시작하셨대요. 통증이 팔 점, 꽤 높죠? 그래서 낮은 의자에도 앉기 힘들 정도가 되셨다고 합니다. 근데 이분은 어머님께서 심한 퇴행성 관절염으로 고생하시다가 인공관절 수술을 받으신 경험이 있으셨어요.
그래서 본인도 아, 틀림없이 나도 심각한 퇴행성 관절염일 거야. 이렇게 자가 진단을 딱 내리신 거죠.
아, 그러셨구나.
네. 그리고는 병원에 가봤자 뭐 진통제나 주겠지 하는 생각에 그냥 인터넷에서 운동법 찾아보면서 혼자 관리하셨다고 합니다. 아니, 통증 때문에 새벽에 깨서 진통제를 드셔야 할 정도였는데도 병원을 안 가셨다는 거예요. 이 지점이 좀 흥미로운데요?
네, 그렇죠. 근데 막상 병원에 오셔서 엑스레이를 찍어보니까요. 결과가 예상하고는 완전히 달랐어요. 퇴행성 관절염 진행 단계를 보니까 영에서 일 단계, 그러니까 아주 초기였습니다.
네, 팔 점 통증인데 영 일 단계요.
네, 연골이 다른 부분은 거의 찾아볼 수가 없었죠. 그럼 이찬수님이 느꼈던 그 극심한 통증은 대체 뭐였을까요? 관절 자체의 문제라기보다는 아마 과거에 좀 아팠던 경험이나 어머님 병력 때문에 생긴 두려움, 불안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심리적인 요인이 통증을 실제보다 훨씬 더 크게 느끼게 만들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통증이라는 게 굉장히 주관적인 감각이라서요. 이런 심리적인 게 생각보다 영향을 많이 줘요. 뭐랄까, 통증 증폭 효과 같은 거죠.
그렇군요. 아, 객관적인 상태는 괜찮은데 그 주관적인 공포감이 통증을 확 키웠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그렇죠. 그래서 전문가의 최종 진단은 어, 전체적으로 매우 건강하시니까 오히려 운동을 안 하면 근육이 약해져서 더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처럼 꾸준히 운동하시는 게 좋습니다. 였다고 합니다. 객관적인 지표를 딱 확인하고 나니까 이찬수님도 안심하게 되셨고 그 통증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에서 벗어나는 아주 결정적인 계기가 됐다고 하셨어요. 스스로 막 정보 찾고 관리하려는 자세는 정말 훌륭하지만 역시 정확한 진단이 먼저구나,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사례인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이 세 분의 사례를 쭉 보니까 공통적으로 발견된 문제는 결국 근육 부족 아니면 근육 기능 저하였어요. 뭐 관절염 진행 정도나 통증 원인은 다 달랐지만 해결의 실마리는 다 근육에 있었던 거죠. 그래서 각자 상태, 그러니까 관절염 단계, 통증 수준, 근력 상태 이런 걸 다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맞춤형 운동 솔루션이 필요했던 겁니다. 네. 운동도 그냥 무작정 시작하는 게 아니라 기본적인 준비 운동으로 몸을 좀 풀어주는 것부터 시작해야 하죠. 예를 들어서 슬개골 스트레칭이라는 게 있던데요. 무릎 앞쪽에 있는 그 동그란 뼈 있잖아요. 슬개골. 거기를 찾아서 그 위쪽을 엄지손가락으로 부드럽게 누르면서 아래 방향으로 살살 밀어주는 거.
네, 맞아요.
이렇게 하면 그 슬개골 주변에 긴장된 조직들이 좀 이완되면서 무릎 움직임이 한결 부드러워진다고 하더라고요. 본격적인 운동 전에 가동 범위를 확보해주는 거죠.
그렇죠. 준비 단계죠.
또 둔근, 그러니까 엉덩이 근육 강화 운동도 필수라고요.
누운 자세에서 엉덩이에 힘을 꽉 주고 골반을 살짝 들어 올리는 동작. 이걸 한 오 초 유지하고 내리고 십 번 반복.
네.
근데 이때 중요한 게 진짜 엉덩이 근육에 힘이 들어가는지 손으로 직접 만져보면서 확인하는 거라고.
맞아요. 자극점을 찾는 게 중요해요.
엉덩이 근육이 무릎 안정성에 그렇게 중요하군요.
네, 아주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대퇴사두근 깨우기 운동. 이건 발끝 각도를 조금씩 바꿔가면서 허벅지 앞쪽에 힘 들어가는 걸 느끼는 연습이라고요.
네, 통증을 유발하지 않는 범위 안에서요. 근육이 아, 나 이래야 하는구나 하고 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살살 깨워주는 게 목적입니다.
아하, 깨워주는 거군요.
네, 이렇게 기본 운동으로 근육을 좀 활성화시킨 다음에는 이제 단계별로 맞는 운동을 진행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초기 단계인 이찬수님처럼 관절 상태가 비교적 괜찮은 분들은 좀 더 적극적인 근력 강화 운동이 가능해요. 탄력 밴드 같은 걸 발목에 걸고 앉아서 다리를 쭉 뻗어 올리는 레그 익스텐션, 이거 허벅지 앞쪽 대퇴사두근을 직접적으로 강화하는 아주 좋은 운동이거든요.
아, 헬스장에서 많이 하는 그거요?
네, 그래서 다리를 완전히 편 상태에서 한 삼 초 정도 버텼다가 천천히 내리면 더 효과적이고요. 또 시계 방향 터치 운동이라는 것도 있어요. 이건 한 발로 중심을 잡고 서서 다른 발로는 시계 숫자판을 따라서 바닥을 가볍게 터치하는 거예요. 한 시, 두 시, 세 시 이런 식으로요. 이 운동은 지지하는 다리의 근지구력, 균형 감각도 키우고 고관절, 무릎, 발목, 이 협응력까지 향상시켜서 불안정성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오, 그건 좀 재밌겠는데요?
네. 그리고 중기 단계로 볼 수 있는 문복래님 같은 경우는 주먹 조이기 운동, 이게 도움이 됩니다. 의자에 앉아서 무릎 사이에 주먹 하나 들어갈 공간 만들고요. 그 사이에 주먹이나 작은 공 같은 걸 넣고 오 초 동안 꽉 조이는 힘을 주면서 동시에 한쪽 다리를 살짝 들어 올려서 버티는 거예요.
아, 이것도 동시에 여러 근육을 쓰는 거네요.
맞습니다. 허벅지 안쪽 근육, 내전근하고 복부 근육을 동시에 강화시켜서 다리랑 몸통의 안정성을 높여주는 거죠. 그리고 말기 단계처럼 통증이 좀 심한 경우에는 막 무리한 근력 운동보다는 통증 완화랑 최소한의 근육 활성화에 초점을 맞춰야 해요. 예를 들면 체중 이동 운동. 그냥 편안하게 서서 앞뒤로 아니면 좌우로 천천히 체중을 옮겨주는 것만으로도 무릎 주변 근육에 부드러운 자극을 줄 수 있거든요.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통증이 없는 범위 내에서 부담 없이 꾸준히 실천하는 거, 그게 핵심입니다.
네, 특히 문복래님의 그 오랜 고민이었던 계단 이용 문제, 이것도 운동 방법을 바꾸면서 크게 개선됐다고 하셨죠?
네, 그게 참 중요했어요. 이전에는 계단 오를 때 발끝으로만 디디고 내려올 때는 무게중심이 막 앞으로 쏠리면서 엉덩이 근육은 거의 안 쓰고 무릎 힘으로만 버티셨대요.
그렇죠. 대부분 그렇게 하세요. 이러니 뭐 무릎의 부담이 엄청 갔겠죠. 근데 개선된 방법은 오를 때는 발바닥 전체를 계단에 딱 안정적으로 디딘 다음에 발뒤꿈치로 계단을 누르면서 엉덩이 근육에 힘을 빡!
쳐서 몸을 밀어 올리는 거. 이때 무릎이 안쪽으로 모이지 않게 살짝 바깥쪽으로 열어주는 느낌. 이걸 유지하면 엉덩이 근육을 더 효과적으로 쓸 수 있다고.
네, 정확합니다. 둔근 활용이죠.
내려올 때도 마찬가지로 엉덩이 근육으로 체중을 딱 지탱하면서 천천히 내려오는 연습을 하는 거고요. 처음엔 낮은 계단 한 칸으로 연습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하셨어요.
네, 맞아요. 한 칸부터 시작하는 게 안전해요.
문복래님은 이 방법으로 훨씬 수월하게 계단을 오르내리게 되셨고 통증 때문에 자신도 모르게 막 절죽거리던 모습도 사라졌다고 정말 기뻐하셨어요. 방법을 조금 바꿨을 뿐인데 몸이 느끼는 부담은 확 달라진 거죠.
네, 올바른 자세가 정말 중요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맞춤 운동을 삼 주 동안 꾸준히 실천한 결과 어땠을까요? 와, 정말 놀라운 변화들이 있었습니다. 먼저 조명숙님, 처음보다 표정이 훨씬 밝아지셨고요. 걷는 모습도 한결 자연스러워졌어요. 운동 전후 근기능 검사 결과를 비교해보니까 거의 모든 항목에서 근력이 평균 삼십 퍼센트 이상. 와, 대단하죠?
네, 삼 주 만에요. 대단한 결과죠.
스스로도 아, 걷는 게 훨씬 편해졌다고 말씀하시면서 꾸준히 하면 더 좋아질 수 있겠다, 이런 희망을 갖게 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찬수님, 비교적 짧은 기간이었는데도 통증이 눈에 띄게 줄었고 특히 두려워했던 계단 내려가기가 훨씬 수월해졌다고 하셨어요.
네, 심리적인 부분도 많이 좋아지신 거죠.
심지어 통증 때문에 엄두도 못 냈던 가볍게 뛰는 동작까지 가능해졌다고 아주 만족해 하셨습니다.
전문가도 이 정도의 빠른 호전은 본인이 정말 열심히 노력하신 결과라고 평가했어요. 객관적인 근력 수치도 원래 좋으셨는데 더 좋아지셨고요.
정말 대단하시네요.
네.
마지막으로 가장 상태가 심각했던 문복래님. 이분의 변화는 더욱 인상적이었습니다. 밤에 통증 때문에 잠 설치는 횟수가 확 줄었고요. 다리에 힘이 붙으면서 걷는 속도가 이전보다 무려 오십 퍼센트 가까이 빨라졌다고 합니다.
와, 오십 퍼센트면 엄청난 변화죠.
네. 근력 검사 수치 역시 모든 항목에서 뚜렷하게 향상됐는데요. 이건 꾸준한 운동이랑 더불어서 단백질 중심의 식단 관리도 병행하신 덕분이라고 하셨어요.
네, 식단도 중요합니다. 잘하셨네요. 이 세 분의 결과가 우리에게 알려주는 건 정말 중요해요. 뭐냐면 퇴행성 관절염이 아무리 심한 단계에 이르렀다 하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올바른 방법으로 꾸준히 운동하고 관리하면 통증을 줄이고 기능을 개선할 여지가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절대로 포기할 필요가 없다는 뜻이죠. 무릎 관절도 사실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닳고 변화하는 게 어찌 보면 당연한 과정이거든요. 피부에 주름 생기고 흰머리 나는 것처럼요. 그러니까 아, 내 무릎은 이제 틀렸어 라거나 수술만이 유일한 길이야, 이렇게 너무 쉽게 단정 짓지 마시고요. 남아있는 기능을 최대한 활용하고 약해진 근육을 강화함으로써 노화 속도를 늦추고 통증을 충분히 관리해 나갈 수 있다. 이런 긍정적인 생각을 갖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단순히 뭐 무릎 건강 관리 차원을 넘어서 활기차고 건강한 노년을 위한 아주 필수적인 투자라고 할 수 있어요.
네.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아마 몇 가지 궁금한 점이 생기셨을 것 같아요. 저희가 전문가 의견을 바탕으로 핵심적인 내용만 좀 간추려 봤습니다. 첫 번째로 인공관절 수명은 몇 년인가요? 이 질문 정말 많이 하시죠?
네, 가장 많이 물어보세요.
생존율 개념으로 이해하는 게 더 정확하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인공관절 수술 받은 백 명 중에 한 구십 명에서 구십오 명 정도는 십 년, 십오 년이 지나도 큰 문제 없이 잘 사용하신다는 의미래요.
네, 그렇죠. 평균적인 데이터죠.
개인의 활동 수준이나 뭐 체중 관리, 근력 상태 이런 거에 따라서 이십 년, 삼십 년 이상 쓰는 경우도 많다고 하고요. 특정 기간 지났다고 무조건 교체해야 하는 건 아니라고 합니다.
맞습니다. 관리가 중요해요.
두 번째 질문. 골다공증 때문에 뼈가 약해져서 무릎도 아픈 것 같은데 관련 있나요?
음, 이것도 많이 헷갈려 하시는데 골다공증하고 퇴행성 관절염은 발생 원인이 달라요. 별개의 질환입니다. 직접적인 연관성은 없다고 보시면 돼요.
아, 별개군요.
네. 다만 무릎이 너무 아파서 활동량이 확 줄어들면 그게 간접적으로 골밀도에 나쁜 영향을 줄 수는 있겠죠. 근데 두 질환 치료법은 완전히 다릅니다.
그렇군요. 마지막으로 무릎 주사 종류가 많던데 뭐가 다르고 언제 맞아야 하나요?
아, 주사. 네. 크게 두 가지 종류로 나눌 수 있어요. 첫째는 염증이 아주 심할 때 막 급한 불을 끄기 위해서 맞는 스테로이드 주사. 효과는 빠른데 자주 맞으면 부작용 위험이 있어서 좀 신중해야 하고요. 둘째는 연골 성분하고 유사한 히알루론산 같은 걸 주입하는 거. 흔히 연골 주사라고 부르시죠.
네네.
이건 통증을 좀 완화하고 관절을 부드럽게 하고 뭐 관절염 진행을 약간 늦추는 효과를 기대하는 주사인데요. 뭐 분자량이 어떻고 제조 방식이 어떻고 종류가 여러 개가 있어요. 근데 전문가에 따르면 현재까지 효과 면에서 어떤 특정 제품이 월등히 뛰어나다 이런 근거는 좀 부족하다고 합니다.
아, 효과 차이는 크지 않군요.
네. 중요한 건 뭐냐면 어떤 주사든 그게 근본적인 치료라기보다는 증상 관리의 한 방법이라는 거. 그리고 반드시 근력 운동 같은 다른 관리법과 같이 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주사는 보조적인 역할이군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자료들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결론, 이거인 것 같습니다. 무릎 통증의 원인이 단순히 연골 손상에만 있는 게 아니다. 오히려 무릎 주변 근육의 상태가 통증과 기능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이 사실이죠.
네, 바로 그겁니다.
따라서 수술을 고민하기 전에 혹은 뭐 수술 후에도 통증이 계속된다면 가장 먼저 자신의 상태에 맞는 근력 강화 운동을 시작하고 꾸준히 실천하는 거, 이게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겁니다.
심지어 퇴행성 관절염 사기 진단을 받았다 하더라도 올바른 운동과 관리를 통해서 충분히 통증 줄이고 삶의 질을 개선할 수 있다는 희망을 저희가 봤잖아요.
맞습니다. 강철 무릎까지는 아니더라도요. 지금보다 훨씬 건강하고 편안한 무릎을 향한 여정. 이건 바로 오늘 여러분의 작은 실천에서부터 시작될 수 있습니다. 문봉래 님이 꾸준히 노력하셔서 결국 다시 수락산 둘레길 걸으면서 환하게 웃으셨던 것처럼 여러분도 충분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 통증 때문에 너무 움츠러들거나 좌절하지 마시고요. 적극적으로 내 몸을 내가 돌보겠다. 이런 의지를 갖는 게 중요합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네. 마지막으로 오늘 나눈 이야기를 바탕으로 여러분께 생각해 볼 만한 질문 하나 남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무릎 주변, 특히 허벅지랑 엉덩이 근육, 이 중요성에 대해 집중적으로 이야기했잖아요.
네.
그렇다면 우리 몸의 중심을 딱 잡아주는 코어 근육의 안정성, 혹은 땅을 딛는 발바닥 아치의 형태, 아니면 나도 모르게 굳어진 평소의 걸음걸이 패턴, 이런 요소들은 무릎 건강하고 또 어떤 숨겨진 연결고리를 가지고 있을까요? 어쩌면 이 관계를 한번 탐구해 보는 것이 여러분의 무릎 건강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릴 다음 여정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